안녕하세요. 오토캐드 이천십일 오늘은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같이 공부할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태까지 배운 명령을 이용해서 응용 예제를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fillet과 chamfer를 많이 사용할 수 있게끔 fillet하는 부분과 chamfer 해주는 명령어를 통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이 우선 틀을 만드시고 나서 그 다음에 모서리를 전부 다 바운, 어, 라운드 십, 반지름 십 주셔서 라운딩 처리하시면 되고요. Chamfer도 마찬가지 거리값 일, 이를 전부 다 십으로 처리해서 작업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하나를 그리셔서 옆에다 카피해가지고 해주셔도 되겠죠? 자, 또 한 가지 예제는 array의 원형 복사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서 원형으로 돌려주는 그림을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여러분 캐드 파일을 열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화면을 좀 작게 만들도록 하죠. 이렇게 작게 만들어서 자, 여기 있는 세 번째 있는 요 그림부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 뭘 해주셔야 되나요? 요 그림을 먼저 만들어 주셔야 되니까 자, 요 그림만 조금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수는 옆에 거 똑같으니까 그냥 옆에 있는 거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카피해서 자, 이 상태에서 작업을 할게요. 자, 우선은 저는 그냥 하나하나 그냥 라인으로 그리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그림은 백이십짜리. 자, 그리고 라인에 가셔서 밑으로 자, 얼마인가요? 전부 다 삼십씩이래요. 삼십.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도 삼십이래요. 자, 밑으로 내려가는 것도 삼십. 자, 옆으로 가는 것도 삼십. 밑으로 가는 것도 삼십. 자, 옆으로 삼십. 밑으로 삼십. 자, 옆으로 삼십. 밑으로 삼십. 전부 다 삼십입니다. 옆으로 얼마? 백이십. 자, 그 다음에 또 작업을 해주셔도 되지만 우리 미러 배웠죠? 자, 요 부분만 선택하셔서 요 백이십의 중간을 잡아서 이렇게 복사하면 간단하게 끝나지 않습니까? 맞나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에다가 자, 얼마짜리? 육십이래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offset 하셔서 얼마예요? 이십이니까 이십. 여기서부터 이십, 여기서부터 이십. 마찬가지 여기서부터 이십, 여기서부터 이십 해서 그냥 라인으로 이어도 되죠. 이 부분은. 자, 이렇게 되면 우리 간단하게 틀은 나왔습니다. 너무 쉽게 나왔네요. 맞나요? 자, 그리고 나서 옆에다 하나 카피를 해보도록 하죠. 자, 복사를 해서 옆에다 이렇게 카피 하나 떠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는 fillet이죠. Fillet F 들어가서 전부 다 반지름 십이래요. 자, 이제 크게 놓고 볼까요?
자, 반지름 십이니까 F 가셔서 radius 십 주시면 되고요. 한 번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서리 다 해야 되니까 multiple M 주시면 여러 번 할 수 있잖아요. 그쵸? 하나 맞나요? 여기도 둘 맞나요? 여기 셋, 그림 보시면서 여기 넷. 자, 이런 식으로 반지름 값이 서로 틀리다라고 하면 자, 수치 값을 바꿔주셔야겠지만 지금 현재는 반지름 값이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한꺼번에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너무 심심하니까 여기 반지름 바꿀게요. 여기는 십오, 이십으로 할까요? 그러면 fillet에 가서 반지름 이십으로 주겠습니다. 그리고 multiple M 가셔서 이제 하도록 하지요. 이십 주면 안 될 것 같네요. 그쵸? 이게 삼십밖에 안 되니까 우리 십오 주겠습니다. fillet에 반지름 십오, multiple M. 자, 그러면 여기 십오, 여기 십오 이런 식으로 맞나요? 자, 여기도 십오, 여기도 십오. 자, 이런 식으로 반지름 값을 일부러 바꿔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요런 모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맞습니까? 자, 여기 끝났고요. 자, 이번엔 옆에 있는 그림은 chamfer였습니다. 그럼 여기도 chamfer로 여기는 십으로 해보고 여기는 십오로 한번 해볼까요? 씨에이치에이. 자, distance D 거리값 십. 둘 다 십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상태에서 multiple M. 자, 어디로 가나요? 하나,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해주시는 거죠. 이렇게 하나하나 chamfer 처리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작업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거리값이 바뀌어야 한다라고 하시면 어떻게 준다? 다시 빠져나가셔서 다시 chamfer 가셔서 distance에 D 가셔서 요번에 십삼만 해볼까요? 그냥 십오, 둘 다 십오. 자, multiple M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할 거니까 그러면 이렇게 깎여지는 게 보이시나요? 맞나요? 자, 십오기 때문에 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어지네요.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맞습니까? 이렇게 맞나요? 자, 이렇게 되면 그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 두 번째 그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깨끗하게 지우고요. 자, 이번에는 그 다음 종이는 자, array 연습을 해주는 그림이에요. 자, 우선은 요 그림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보시면요. 음, 가장 큰 원의 치수가 반지름 육십이래요. 여기 center point 잡아서 요 부분의 원이. 자, 그러면 우선은 여기 서클 가셔서 반지름 육십짜리 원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중심선을 그리래요. 그러면 라인에 가셔서 사분점을 이용해서 중심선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되었나요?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이 중심 원이 또 있어요. 얘는 반지름이 사십이래요. 서클에 가셔서 반지름 사십이라고 주었습니다. 되었나요? 자, 지금 현재는 여러분이 라인 타입을 바꾼다거나 색깔을 바꾸는 방법을 배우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실선으로 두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중심선과 중심이 만나는 요 교차되는 부분에 반지름 이십짜리와 십짜리를 그리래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반지름 이십과 또 여기에다가 반지름 십짜리를 그려서 트림을 이용해서 얘만 삭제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맞나요? 자, 여기도 삭제를 해야겠군요. 원 사이에 있는 여기까지 되었죠? 그러면 이거를 하나하나 작업하는 것이 아니라 이 또한 이제 array로 복사하는 겁니다. 자, 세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자, array 가셔서 자, 우선은 rectangular array입니까? Polar array입니까? Polar array. 자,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센터 포인트라고 했습니다. 자, 센터 포인트를 클릭하셔서 중심을 찍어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개수가 여덟 개라고 했으니까 팔이라고 주고요. 삼백육십 도 다 돌려서 객체 선택은 얘와 얘로 잡습니다. 자, 미리 보기 하시게 되면 그림이 얼추 나왔나요? 자, 엔터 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트림을 이용해서 필요 없는 부분을 자르셔야겠죠? 요 사이사이는 다 자르셔야 되니까 경계선을 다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다 잡아서 자, 엔터 치겠습니다. 요 사이사이 부분을 전부 다 이렇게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삭제를 하시게 되면 지금 얼추 프린트에 나와 있는 그림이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자, 요까지 되셨죠? 자, 이제는 여기에다가 마찬가지 서클 얼마짜리 반지름 오짜리 원을 그려서 얘 또한 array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알. 자, 센터 포인트는 똑같은 중심점이고요. 얘는 네 개만 보이네요. 삼백육십 도. 무엇을? 요 작은 원을. 자, 바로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려졌습니다. 가운데에다가 요 원만 그리시면 되네요. 얼마? 반지름 이십짜리 원. 그러면 첫 번째 그림은 끝이 난 겁니다. 자, 이번에 옆으로 좀 옮겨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죠. 자, 이 그림도 여러분이 잘 생각을 하시면서 그리셔야 되겠죠. 자, 우선은 가장 큰 치수가 무엇인지부터 생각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어, 지름으로 치수 기입이 되어 있는지 반지름으로 되어 있는지도 보셔야 됩니다. 자, 우선 전부 다 지름값으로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나요? 그러면 가장 서클 가셔서 여기에다가 제일 큰 원부터 지름이 백십구래요. D 하고 엔터 백십구 되세요. 자, 그 다음에 얘보다 좀 작은 원이 지름이 백칠이래요. 그러면 D 하고 엔터 백칠 되세요. 자, 그 다음에 또 얼마? 자, 이건 나중에 생각할까요? 얘부터. 그러면 이 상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중심선입니다. 중심선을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요. 이십사라고 되어 있죠. 이십사라는 것은 중심선에서부터 양쪽으로 십이, 십이만큼 옵셋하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옵셋에 가셔서 십이만큼 무엇을? 요 선과 요 선을 위아래로 옵셋을 합니다. 그러면요. 트림 가셔서 삭제하시는 겁니다. 트림. 자, 무엇을 삭제합니까? 지금 내가 필요한 것은 이 선과 이 선을 경계로 했을 때, 자, 여기 부분이 필요한 게 아니라 얘네는 삭제하시고 여기가 필요한 거죠. 자, 또 어디를 삭제하셔야 되나요? 자, 잘 확대하시면, 자, 이렇게 삐져 나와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깔끔하게 삭제를 해주셔야 됩니다. 됐나요? 자, 삐져 나와 있는 얘네는 이제 삭제가 지우셔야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되면 요거 하나가 완성이 된 거잖아요. 이 상태에서 array로 돌리겠습니다. 자, 개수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array 가셔서 자, 중심 포인트는 요 원의 중심인 여기고 몇 개? 열두 개. 객체 선택은 무엇을? 자, 요거 세 개를 선택. 자, 그리고 나서 미리 보기 하게 되면은 화면상에 보이시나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 자, 맞으시면 엔터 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쪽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안쪽에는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요거 하나를 제대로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맞나요? 자, 여기를 좀 확대해서 볼까요? 자, 확대를 좀 시켜서 보시면, 자, 중심 원이 반지름 팔하고 육짜리가 있네요. 맞나요? 그리고 파란색 원도 그리셔야 돼요. 서클에 가셔서 여기 잡으시고 지름이 팔십삼짜리 우선 하나 그렸습니다. 또 하나 중심이 얼마예요? 지름이 사십팔짜리로 그립니다. 그럼 얘네 전부 다 중심인 거죠. 이 중심에 맞추어서 이 원 하나 그리면 돼요. 어떻게? 여기에다가 반지름 육짜리 하나와 여기에다가 반지름 팔짜리 하나 되셨어요? 그러면 이거를 라인으로 연결해서 트림으로 잘라줘야 되죠. 이럴 때, 자, 여러분 보세요. 원의 치수가 틀리고 틀려요. 이럴 때는요, 사분점과 사분점을 연결하게 되면 정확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 확대해 보시면 여기가 잘리잖아요. 그쵸? 언뜻 보기에는 맞아 보일 수도 있지만 틀리다라는 거예요. 원의 크기가 똑같으면 상관이 없지만 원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안 돼요. 자, 어떻게 작업을 해주셔야 되냐면 제가 오스냅 사용하는 것 중에 탄젠트는 수동으로 사용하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기억나십니까? 자, 수동으로 사용하는 방법은 Shift 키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렀던 방법 기억나시죠? 탄젠트라는 게 접점이었죠? 접하는 선. 탄젠트를 이용해서 요 원과 맞나요? 다시 수동이라는 건 한 번밖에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Shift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다시 탄젠트 어디와 요 원을 연결하셔야지만 요 부분을 확대, 확대했을 때도 이렇게 보세요. 붙어있는 거 보이나요? 음, 정확하게 접하는 점을 찾아주는 겁니다. 자, 반대쪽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반대쪽도 라인에 가셔서 자, Shift 키와 마우스 오른쪽 버튼입니다. Shift 키, 마우스 오른쪽 버튼. 탄젠트 요 원에 접하고 다시 Shift 마우스 오른쪽 버튼. 탄젠트 요 원에 접하는 선을 그리셔서 트림을 이용해서 자르시면 되는 거예요. 어디를? 얘와 얘를. 그러면 요 틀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볼까요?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제 array로 돌리시면 되는 거죠. array, 에이알. 무엇을? 센터 포인트는 여기가 센터 포인트고, 자, 몇 개입니까? 네 개입니다. 객체 선택은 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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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만 잡으시면 돼요. 자, 미리 보기 하시면 정확하게 돌아갔나요? 맞으면 엔터. 오케이 해주시면 결과가 완성이 된 겁니다. 자, 이 안쪽에 하나만 남겨놓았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 이제 요번에는 이 안쪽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우선은 반지름, 아, 반지름이 아니라 지름이 십육이래요. 서클에 가서 가운데 지름 팔이 십육이니까 팔이겠네요. 반지름은. 그랬는데 여기 끝에서부터 끝에까지가 십구 점 삼이래요. 그러면 십구 점 삼이니까 여기서부터 라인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럴 때 그냥 여러분 이렇게 할게요. 저는 여기 끝에다가 음, 여기 라인이 오래잖아요. 오짜리 라인 하나 그려서 자, 무브로 자, 이 라인의 중간을 잡아서 여기다 갖다 놓고요. 얘를 offset 할래요. offset. 얼마? 십구 점 삼만큼. 그러면 요 라인을 십구 점 삼만큼 offset하면 여기가 나오죠. 얘는 지우셔도 상관없잖아요. 이제 라인에 가셔서 요 선을 이렇게 연결하시고 이 선을 이렇게 연결하셔서 트림으로 필요 없는 거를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얘와 얘를 경계로 여기도 잘라주시면 자, 간단하게 그림이 완성이 된 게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아직까지 선의 색깔을 바꾼다거나 라인 타입을 바꾸는 부분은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도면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이렇게 작업이 돼서 fillet과 chamfer와 array의 기본적인 명령어를 같이 보았고요. 자, 여기에 우리 array의 사각 복사 한 번만 볼까요? 자, 저는 얘를요, 사각형으로 배열할래요. 자, 행의 개수, 가로 행은 몇 개 할까요? 세 개. 자, 이렇게 그려졌다 치고요. 음, 이렇게 할까요? 자, 거리를 좀 잠깐 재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인가요? 지금 백육십이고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체 지름이 백육십입니다. 전체가. 자, 그러면 자, 이거 이제 놓고 저는 얘를 가로행을 두 줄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세로는 세 개 만들래요. Array. 자, 우선은 rectangular array 가셔서 rows라는 건 몇 개? rows라는 건 가로행 두 개라고 했고요. columns라는 건 세로 열이라고 했습니다. 네 개 만들까요, 그냥? 자, 그랬더니 간격값 물어봅니다. row offset이라는 것은 자, 가로 행 사이 거리값인데 select object로 제가 얘를 선택을 할 거기 때문에 얘가 원점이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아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전체가 백육십이라고 했죠. 그러면 중심에서부터 중심까지인 것도 백육십이에요. 내가 사이 공간을 십만큼만 뜰 거다라고 하시면 백칠십이 되는 거죠. 맞나요? 그러면 밑으로 갈 거니까 마이너스 백칠십이라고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가는 건 이십만큼 떨어뜨릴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니까 그대로 플러스이지만 백육십에다 이십을 더하니까 얼마예요? 팔십, 백팔십 되셔요. 자, 미리 보기를 하시게 되면 이렇게 복사가 되어지는 거예요. 보이시나요? 자, 이게 바로 무슨 복사입니까? 사각 복사. 원형 복사만 우리가 계속해서요. 사각 복사 한번 해보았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맞으시면 엔터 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사각형 배열로 그대로 복사가 되는 게 보여지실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지금까지 배웠던 예제를 통해서 뭐 fillet과 chamfer, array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작업 예제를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앞으로 나가는 명령어들도 정확하게 숙지하셔서 이제 조금 난이도가 있는 그림이 더 나올 테니 어, 항상 그림을 꼭 연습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설명을 듣는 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캐드는 이론적인 거를 너무 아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림을 많이 그려봐서 그림을 익숙하게 편하게 작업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뭐 필요 없는 잘 사용하지도 않는 명령어까지 어, 파서 여러분 이런 건 왜 안 안 합니까? 안 한다라는 것은 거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나눠드린 예제를 통해서 더 많은 예제를 그려보시면 참 좋겠지만 만약에 예제가 많이 없다라고 하시면 사물에 있는 그림을 여러분이 보시면서 그리셔도 상관은 없어요. 캐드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그림을 많이 그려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꼭 그림을 제대로 음, 대충대충 그리는 건 안 되고요. 제대로 꼼꼼하게 많이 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